지난 삼 년간 우리는 마을 일기를 통해 내 고민이 우리의 고민이었음을 깨닫고 관계 속에서 함께 문제를 해결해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친밀한 이웃관계로 비롯되는 마을살이가 골목길로, 마을로, 나아가 지역사회로 넓어지는 상상을 합니다. 개인의 문제가 마을의 문제가 되듯 개별 의제를 넘어 복합적인 마을 의제를 발굴하고 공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그런 상상 말입니다. 이렇게 서로의 필요 의제를 확인하고 관계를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마을은 공공성을 확보하고 그 영역을 확장하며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을 이 기의 핵심 내용은 주민이 주도하는 마을계획 수립과 실행 사업입니다. 마을계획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하는 마을 이 기에 어떤 구체적인 계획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우선 마을 계획이 가능한 분야는 교육, 복지, 환경, 마을 경제, 시설 조성 등 주민들의 삶과 연관된 모든 공공 영역을 포괄합니다. 마을 계획의 범위는 행정동 단위를 기본으로 합니다. 한 번의 마을 계획 주기는 총 이 년으로 처음 이 개월은 대상지를 공모하고 사 개월은 마을 계획단을 구성한 후 역량을 쌓아가며 사 개월은 마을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후 십이 개월 동안 마을 계획을 실행하며 나머지 이 개월은 평가와 다음 주기를 준비하게 됩니다. 마을 계획의 실제적인 실행 주체는 주민들로 구성된 마을 계획단입니다. 이 마을 계획단은 마을 활동 경험의 유무와 상관없이 마을 계획에 관심 있는 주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을 계획단이 구성되면 스스로 운영 규칙을 정하고 마을 실무자를 선출합니다. 이 마을 계획단이 주도하는 마을 계획의 수립 과정 중에는 주민센터와 민주적 의사소통을 위한 촉진자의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마을 계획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마을 계획의 주요 이슈를 찾고 마을의 미래상을 그려보는 비전 계획, 다양한 영역과 주제의 마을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부문 계획, 그리고 아이디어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구상하는 실행 계획, 이렇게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수립된 마을 계획은 누가 어떻게 확정할까요? 마을 계획단이 실행 계획을 세우고 나면 마을 총회를 개최합니다. 마을 총회에서 승인된 마을 계획은 일정 기간 공개 열람을 통해 주민들과 공유한 후 최종 확정됩니다. 이렇게 확정된 마을 계획은 십이 개월의 실행기간 동안 주민 스스로 마을의 다양한 의제를 해결하게 하는 활동 안내서로 활용될 것입니다.
주민주도의 마을 계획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마을 계획을 촉진하고 지원할 수 있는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마을 기금, 마을 미디어, 그리고 마을 활력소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세 개의 중요한 축입니다. 마을 계획의 실행을 위해 주민들은 직접 마을 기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주민이 자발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마을 기금은 마을 계획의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주민들이 모은 마을 기금과 마을 공동체 사업과 관련된 다양한 시민기금을 결합할 수 있으며 때로는 기업의 후원, 주민 참여 예산, 지자체 사업 예산 등을 통해 규모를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마을 계획이 성공하려면 마을의 주민의 생각과 목소리가 자유롭게 전달되고 증폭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민이 직접 운영하는 마을 미디어는 주민이 마을의 소식을 알고 토론을 벌이고 합의를 만들어가는 마을 공론장으로서 마을 계획의 내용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민들이 쉽게 모이고 드나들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각 마을의 주민센터를 마을 활력소, 즉 작은 혁신파크로 만들고자 합니다. 이곳은 주민들이 주도하여 마을 계획을 수립하고 마을 기금을 축적하며 마을 미디어를 활성화하는 본부이자 숨겨져 있던 마을의 자산들이 연결되어 새로운 활기를 일으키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마을의 다양한 역량과 자산이 모인 마을 계획은 마을 문제 해결형 혁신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가 곧 마을의 힘이 되고 그만큼 마을의 공공성은 지속적인 틀을 가지고 확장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건 아직 구상 단계일 뿐입니다. 주민들과 어떻게 협력할지, 마을 계획에 힘을 싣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등 더 많은 논의와 실행, 그리고 시행착오가 쌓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변함없는 사실은 마을 계획의 참여 주체였던 마을 주민들이 이제 보다 적극적인 실행 주체로 나서서 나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과 자기 삶의 영역을 위해 애쓰는 시민은 힘있고 아름답습니다. 지금 마을의 주인공인 당신의 참여를 기다립니다.